자, 지금부터 제3회 논개사랑 전국 시낭송 대회 일반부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먼저 본 대회를 주관하고 주최하신 논개시낭송협회 최진자 선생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서 모셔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흔들리는 풀꽃으로 서서 한석설. 봄꽃 가득한 언덕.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찬바람이 일고 서릿발 섬뜩한 눈 쌓인 깊은 겨울을 혼자서 건너야 하는 꽃. 눈, 비, 바람, 땡볕 온몸으로 받아내어 해와 달, 들꽃의 미소처럼 따사로운 이 땅의 뜻 아래서 흔들리며 사는 삶이 어디 꽃뿐이더냐. 나도 한떨기 작은 들꽃 패이고 밟히면서 때로는 희거나 흔들리며 살아가야 하지만 너라고 어쩌겠느냐. 비바람에 흔들리며 생을 완성하는 민초들의 살아가는 모습인 것을. 하루를 살더라도 향기가 꽃보다 고운 들꽃처럼 들꽃처럼 오늘을 살고 싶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시낭송 예술원 대표 최진자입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제3회 논개사랑 전국 시낭송 대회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전국에서 오신 우리 참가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대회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많은 애를 써주신 우리 논개시낭송협회 사무국과 모든 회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대회는 나라사랑시를 주제로 하는 것인 만큼 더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낭송대회는 학생들한테는 창의인성 교육을 할 수 있고 우리 어른들한테는 자기의 삶을 되돌아보고 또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터닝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모쪼록 갈고 닦은 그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셔서 좋은 시간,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피아 대표님께서는 진주교육대에서 시낭송 아카데미를 개설하셔서 진주에 본격적으로 시낭송 보급 활동을 시작하신 정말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지금까지 걸어오시는 길을 인정받으셔서 우리 대표님께서는 작년에 대한민국 시낭송가 대상에 이어서 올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시민대상 중 시낭송 부문 최우수 대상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진주문인협회 홍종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영상을 찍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문학채널 김홍식 대표님과 문학채널 취재팀 함께 하셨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정말 마음으로 그렇게 축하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대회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가장 수고해 주실 분들이시죠? 심사위원님들을 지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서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주 공감시낭송 아카데미 대표이시고요. 전주대학교 평생교육원 강사님이신 최현숙 시낭송가님이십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한성복지재단 대표이사님이시고요. 부산대학교 시낭송 아카데미 지도교수님이시자 시노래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강여정 시낭송가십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강릉 영동대학교 평생교육원 시낭송 과정 교수님이시고요. 새한국문학회 상임위원이신 조미숙 시낭송가이십니다. 10대 후반부터 시와 시조를 지으시면서 통일시 문학상도 수상하시고 사단법인 한국언론사협회가 주최한 대한민국 창조문화예술대상을 수상하셨다고 하십니다. 시인 한석산 심사위원장님이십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무대 위로 모셔서 오늘의 심사 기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출전자 여러분들이 주인입니다. 어깨 피시고시오. 긴장하지 마시고 힘내십시오. 평소 하던 대로 하십시오. 그리고 주최 측에서 지금 방금 심사 기준표를 건네받았습니다. 심사 기준표는 시선택과 이해, 발음 정확도, 낭송, 감정 표현, 무대 매너입니다. 이 무대 매너가 보통 다 한 20점 넘더라고요. 전체적인 점수판 얘기 않겠습니다만, 무대 매너는 화장실 갈 때 입구에 들어오실 때부터 좌석에 앉아 있을 때부터 마이크 잡고 나가서 앉아 계실 때까지의 무대 매너를 이야기합니다. 심사위원 선생님들은 여러 군데 여기 말고도 오시기 때문에요. 한 40, 50명이 해도 들어오면서부터 그걸 관찰하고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뭐 시의 이해도나 막 활성 이런 데 써놓은 것 같은데 무대 매너에서도 많이 잘려요. 요즘들은 문학도 공부를 많이 하시고 낭송 공부도 지도자도 훌륭한 분들이 많지만 아마 여기 계신 선생님들께서도 문학인들이 계실 거예요. 문학도 하시고 낭송도 하셔서 수준이 깊어서요.
거의가 점수를 내보면 우리가 1, 2점 쌓입니다. 그래서 점수가 동점일 때는 연장자 우선으로 하는 걸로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낭송은 약 3분 이내가 되겠고, 시 전문은 원문권이거나 틀리면 죄송하지만 탈락입니다. 그리고 점수는 최고 95점에서 최저 80점까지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 새겨두시고요. 네, 아무쪼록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무대 위에 올라오셔서 단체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가자분들하고 심사위원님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비분들께서도 올라오시고요. 저희 협회 직원분들, 예, 협회 회원님들께서는 빨리 이렇게 앞쪽으로 예, 자리를 이동할 수 있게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하면 처음은 그냥 포즈입니다. 하나, 둘, 셋, 그냥 포즈. 자, 그리고 이번에는 화이팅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주먹 쥐고 화이팅! 얼굴을 가리시면 안 되고요. 이번에는 사랑의 하트 손가락. 하나, 둘, 셋, 화이팅!